하이루.
하이루 여러분, 오늘 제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인사해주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요, 요 팔십, 팔십, 요 여기 이 산, 이 사람 이름은 홍선빈이랍니다.
하이루. 하이루.
새로운 멤버 축하합니다. 여기 그때 소율이고요. 갑시다.
네.
소율아 얼른 와.
여러분.
아, 수박이들. 이거 여러분은 하지 마. 이거 진짜 재밌는 거야.
저 이거 처음 해봐요.
너 몇 시에 가?
이거, 이거 밥 먹어.
밥 먹어, 얘들아. 얼른 먹어.
너 열두 시 삼십 분에 가면 안 돼, 먹고?
응, 응, 돌봄 가. 정말 돌봄에서 밥 먹어.
너 그럼 몇 시에 끝나? 너 그럼 몇 시에 끝나, 선빈아?
응, 그다음 몰라.
시작합니다. 나가지 마세요.
If you wanna play.
이러면 이렇게 시작해.
아나, 얼른 밥 먹어.
아, 나 엄마!
아, 밥 먹으면서 하잖아.
먹고, 엄마, 아빠도 밥 먹고, 엄마도 가야 돼.
아, 진짜.
왜 먼저 먹고.
어, 삼겹살.
삼겹살이.
얘들아, 잘 먹어. 소리, 여기 한 명 앉아.
내가 여기 거기로 가.
반숙이에요, 완숙이에요?
아니었어요. 어!
뭐야, 이거?
야, 나 홍선빈 옆집이야.
진짜?
안녕.
야, 나 이 번, 나 이 번.
안녕.
아, 얘들아, 밥 먹고 해, 밥 먹고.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다 버려도 이거.
얘들, 어, 엄마, 아니, 아니, 엄마 지금 우리 영상 찍고 있어.
근데 쌈장을 안 찍어 먹어?
저기 봐. 저기 보고 있어. 시작한다.
응?
아, 선배.
뭐 하는 거야?
막 게임하는 거야.
어이, 어딨어?
어.
왜 반.
얘들아, 아줌마가 한 시 정도에 나가야 돼서 아마 한 시까지 놀 수 있을 것 같아.
응.
야, 저는 열두 시 오십 분에 갈 거예요.
어, 그때쯤에까지 놀 수 있을 것 같아.
전 밥 먹고 가려요. 이거 완숙이에요, 반숙이에요?
여러분 엄청 섬뜩해요. 그쵸?
응. 수박이도 이거 너무 섬뜩한데요?
얘 이름 미스터 크리스야. 시작한다!
어, 오케이.
피해!
이거 알긴 한데 너무 무서워 보여, 수박이들.
얼굴 피해야 돼.
나, 나 피 달고 있어.
그 얼굴 피해야 돼.
맞아. 어, 나 죽었어. 나 못 피했어. 나 못 피했는데?
어.
어.
그럼 죽어.
음.
나 십구 살이다. 번호 번호.
이거 어떻게 알아?
번호. 우리 방, 방에 있는 번호. 그게 우리 나이야.
나 두 살이야.
많을수록 좋은 거야? 어릴수록 좋은 거야?
상관없어 뭐. 어, 여러분 이거 그거예요. 제트팩 가져가야 돼. 제트팩.
나 챙겼어. 나나 여기 있어.
야, 야, 야.
나 가져갔어.
나 왜 죽었어?
혜민이 쌈장 다? 소율아?
네?
쌈장 여기 찍어 먹을 수 있어?
네.
아, 그래?
아, 야, 망했어.
아, 나 모르고 내가 너 거 훔쳤어.
야, 야! 야! 너 죽었어. 으.
미안해. 나 안 죽었어.
<laughs>
내가 모르고 다운이 거 뺏었어. 훔치기. 나 그냥 훔치기 눌렀는데.
너무해.
떨어져버렸어.
난 너희들 보고 있을게.
그.
여러분 이렇게 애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홍서연 봐야지. <laughs>
훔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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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쳐.
야, 내 거 훔치기만 해봐.
얘들아 너희 이렇게 친구들 와서 이거 처음 먹어보지.
어.
응. 근데 슈퍼백, 슈퍼백. 훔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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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치기.
훔쳤어, 누가?
<laughs> 응.
나 죽었어.
야, 소율이 살았어. Good job, you said it. 나와. 하나, 둘, 셋, good job, you said it.
와!
야, 로비로 돌아가면 어떻게 돼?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
야? 뭐야 이거?
아.
어, 죽는 거야?
지금 소율이 보고 있어. 응.
죽으면 어떻게 돼?
지금 관전하고 있어. 나 소율이 보고 있다. 봐봐. 소율이 하트했다. 댓글에.
음. 아, 제트팩 누가 훔쳤어.
저거 막, 뭐 하는 거냐? 야, 소율이 들어왔다. 아, 이거 그 폭탄 게임이야. 폭탄 게임. 폭탄 게임이야, 소율아.
진짜?
폭탄!
도망쳐.
도망쳐야 돼. 아, 망했다!
야, 얼른 넘겨, 넘겨.
야, 어떻게 넘겨?
사람한테 가. 소율이 죽었어. 야, 우리 로비로 돌아가자.
응, 로비로 돌아가서.
양파 맛있어, 야.
그래? 나 양파 싫어해.
아니요. 아니요. 응, 저녁에 원래 같이 이걸 로비 갈래?
그래? 얘들아, 들어왔지?
아니요? 왜 아직 안 들어갔어?
Show. If you wanna play,
야, 들어와, 소율아.
응, 들어왔어.
근데 이거 뜯어 되게 재밌다.
필요가 있어?
이거 아이스크림, 미스터 그리스가 아이스크림 버전으로 나왔다.
몰라?
아이스크림 탈 쓰고 있잖아. 많이 봤어. 너, 나, 나 해봤던 너 기억 안 나는구나. 그 아이스크림
아, 기억나.
그치? 이때 밥을 얼른 먹자. 얘들아, 우리 집에서, 얘들아, 우리 집에서 이거 먹은 거 비밀이라.
어, 뭐야? 왜?
왜?
애들이 알면 두려워하잖아. 응.
응? 나 한 살이야.
나 열두 살.
나 열 살.
나 한 살인데?
Good morning, sleepyheads. You're on my fabulous game show. Very few of you guys get out alive. But those who do will be greatly rewarded.
되게 맛있다.
나 오 학년이야.
나 삼 학년이야.
야, 나는 오늘 태어났어. 나 한 살이야.
너 몇 살이야?
너 그냥 잠, 나 열 살.
언니,
왜?
나 열두 살이야.
나 한 살 응애.
너 나한테 까불지 마.
가은이 찾아야지. 가은이 몇 살? 몇 살이라고?
열, 열둘. 아, 나, 미안해. 나 이십일이다. 잘못 봤어.
어.
아니야. 아, 성인이네.
아니야, 이십일 대학생이야. 아직까지는.
응.
성인인데, 근데?
아니, 너네 계란 안 먹어?
어, 성인인데 대학생이야.
성인이야.
졸업해야 돼.
Be eliminated.
대학생 성인이야.
그러니까 졸업해야 된다고. 응.
뭐야?
어, 너 혹시 러시아, 너 혹시 러시아 룰렛 게임 알아?
야, 야, 우리.
이거,
주먹 든 사람 그거?
응, 제발 가면 안 돼.
어. 어! 저 사람. 저 사람. 야!
야, 야, 죽여.
저 사람 죽일 거야?
응, 나 죽일 거야.
그럼 yes 눌러. 아니, no 눌러, no.
어디? 얘 선택장이 안 뜨는데?
기다려.
Time's up.
킬!
휴.
Vote to spare
야, 터치가 더 많어.
player. Interesting choice.
음, 나만 아니면 돼.
오! 없는 사람.
Interesting choice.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오케이.
Selected player.
베이컨.
죽여.
You have thirty seconds to beg for your life.
한 번 살려주자.
그래, 살려주자.
야. 안 돼, 죽여야 돼.
Time's up.
스페어.
칠, 칠.
난 스페어.
오, 스페어가 더 많어.
야, 남자라고 살려주는 건가?
설마.
Choice.
Good job! You did it!
칠.
Good job, you did it! 당신이 했어요. 감자도 먹어봐, 얘들아.
어이, 스물한 살.
나 스물한 살이야. 까치지 마.
응애. 나는
어쩌라고?
에이, 스물한 살.
내가, 아, 맞다. 우리 지금 수박이 여러분 보고 있지?
어.
수박이 여러분.
The game you're about to play is called the
죄송합니다.
저희가 수박이 여러분 보는 거 까먹었어요.
<laughs>
저 얼공할게요.
전화하지 마세요.
뭐 하는 게임이야?
아, 이거 그거.
점프해.
점프하는 거.
점프하고 있어.
야!
아!
어, 뭐야?
나 피 안 달았어.
나도.
나도. 우리한테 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you did it 나왔어. 수박이 여러분. 여러분 이거 해보셨나요?
이거 진짜 재밌죠?
맞아요.
나 계란이 제일 맛있어. 계란 내가 다 먹는다.
야, 주스 맛이 나는데?
This game involves some plates. You don't want to step on them too long, though.
어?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나 해본 적 있어.
야, 이거 투표로 농구 한 명 죽이는 거 아니야? 어, 제트팩인가?
아니.
아!
어,
야야야야야야유 야유유. 아, 나 죽었다. 야, 이거 먼저 내려가야 되는 거 같냐?
아!
응, 살아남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먼저 내려가.
오케이.
어, 나 살았어.
오케이!
나 파란색이 있었어.
나 빨간색.
나 초록색.
나 스물한 살이랑 정할 거야.
사람이, 근데 사람이 많이 죽으니까 빨리, 빨리 끝나네.
그러네. 스물한 살!
어이.
스물한 살!
<laughs>
네.
응?
In this game, you'll need to pick up the jump bags off the floor
나 스물두 살이야.
어, 이제 가야
or something bad may happen.
아, 이십일, 이십일.
네, 가야
아, 나.
The pig. <laughs>
나 고기 거의 다 먹었어.
내가 계란 다 먹었어.
소리 제트팩.
알았어.
아! 야, 너 죽었어.
엄마 왜? 어? 다은이네 집에 있어.
안녕.
야?
잘가, 선빈아.
응.
여러분, 이제 홍선, 선빈이는 이제 집에 가야 돼서 다음에 봅시다.
안녕.
안녕.
응.
너 이따, 너 학교 끝나고, 아니. 너 그리고 언제 또 놀 수 있어?
나도 항상 오늘 안녕. 안녕.
안녕.
어, 죽었어.
여러분,
엄마 오늘 피곤하신 것 같은데, 소율아?
아, 엄마요? 네, 그래요.
어, 좀 오늘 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엄마?
나 죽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로비로 돌아왔어요.
아프니까 엄마도.
근데 오늘은 영상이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소리, 마지막으로 하이바, 하이바 하고 끝나. 우리 끝날 때 인사 뭐였지?
바이루.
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바이로 끝내자. 너 어딨어? 어, 저기. 하나, 둘, 셋, 바이로.
바이루.